안녕하세요, 하우스맨 채널입니다. 요즘 이런 허위 매물을 많이들 여쭤보시는데 단도직입적으로 없습니다. 그리고 광고방 사진들을 보면 러그, 액자, 조명으로 꾸며놓고 실제는 완전히 다릅니다. 그래서 신림역이나 이 호선 근처에 오백에 사십에서 오십만 원 정도로 실제 지상층이 어떤지 준비했습니다. 이번 영상에 담은 방들이 좋아서 준비한 게 아닙니다. 시청하시는 분들이 실제 금액대 상태가 어떤지 알고 계셨으면 해서 준비했습니다. 궁금한 건 편하게 여쭤보시고 바로 영상 보시죠. 네, 첫 번째 방이고요. 들어오면 주방 쪽으로 이제 여기 위에 후드 있고 인덕션, 그 다음에 세탁기 이렇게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싱크대, 네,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옵션적으로 여기 냉장고 있고, 여기 책상은 좀 빼둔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뭐 옷장이랑 그 다음에 에어컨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. 네, 입구 쪽에서 이제 한번 보여드리면, 네, 방은 뭐 좁진 않은 것 같아요. 한 네다섯 평 사이는 나오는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뒤에서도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면, 네, 일반 뭐 지상층 원룸이고 크게 뭐 나쁘고 그러진 않은 것 같은데 엄청 깔끔하고 그러진 않아요. 네, 그 다음에 화장실도 한번 보여드리면 화장실도 다른 집이랑 거의 비슷합니다. 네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네, 여기 금액을 말씀드리면 보증금 오백만 원 기준으로 월세는 관리비까지 해서 이제 오십만 원이고요. 이제 나머지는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별도로 따로 내실 건 없습니다. 네, 어플에 있는 방에 오백에 오십짜리랑 실제 영상 오백에 오십짜리랑 많이 퀄리티 차이가 날 건데, 네, 참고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다음 방으로 가실게요. 네, 두 번째 방이고요. 두 번째 방은 좀 옵션적으로 보여드리면 이렇게 냉장고 이렇게 크게 하나 있고요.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랑, 그 다음에 여기 싱크대 이제 주방 쪽 항상 이제 세탁기랑 세트로 움직이죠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인덕션 놔드리고, 수압은 항상 좋은 것 같습니다. 네, 위쪽으로 보면 이렇게 수납 공간 있고요. 네, 옵션적으로도 보여드리면 이렇게 이제 옷장 크게 이렇게 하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에어컨도 이렇게 있습니다. 네, 뒤쪽에서 크게 한번 보여드리면, 네, 그래도 뭐 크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금액 대비해서 한 네 평 이상은 나오는 것 같고요. 네, 네, 방은 그래도 깔끔하네요. 뭐 책상이라든지 이제 뭐 매트리스, 침대 이런 거는 가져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화장실은 어디든 비슷합니다. 네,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. 네, 금액은 보증금 오백만 원 기준으로 월세랑 관리비까지 해서 사십구만 원이고요. 공과금은 전기세만 별도고 나머지는 포함되어 있습니다. 금액 대비해서 참고로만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방들은 잘 보셨나요? 실제 방 구하는 타 앱이랑은 시세랑 같은데 방 상태는 많이 다르죠. 이게 현실적인 방이니 허위 매물에 그만 속으셨으면 합니다. 네, 궁금한 건 편하게 여쭤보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